안녕하세요. 아무개입니다. 날이 추워졌네요. 어제 월요일부터 갑자기 아침 온도가 훅 떨어졌습니다. 물론 추워질 때가 되긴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날이 추워지니까 좀 그러네요. 더웠을 때는 언제 이게 날이 시원해지나 그랬는데 또 이렇게 추워지니까 더울 때가 나았었나 싶기도 하고요. 참 사람 마음이라는 게 좀 간사하죠. 아침에 출근 전에 이제 제가 키우는 애들 한번 또 찍어봅니다. 요즘에 몬스테라하고 이 베고니아, 소요카제 베고니아가 눈에 자꾸 들어옵니다. 이뻐요. 또 입에 이렇게 점점이 무늬 박힌 것도 이쁘고, 몬스테라도 보면은 참 신기하죠. 어떻게 이렇게 입에 구멍이 이렇게 나면서 나올 수 있을까요? 식물을 알면 알수록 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제라를 키우면서 제라가 여름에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다른 식물에게도 눈을 돌리고 있는데, 그래도 제라는 완전히 포기할 수는 없겠죠. 지난주에 찍은 영상하고 지금 이렇게 보니까 싹이 엄청 많이 나오고 많이 자랐어요. 역시 추워야 제라는 좋은가 봅니다. 다들 지금 분갈이 하고 좀 지나니까 약간 생기가 돌고요. 이제 조금씩 파릇파릇해지고 있네요. 영상 올라오는 다른 분들 보면은 진짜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잘 키우시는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잠깐 보고 저녁에 퇴근해서는 못 볼 때가 거의 많고 이러다 보니까 관리를 제대로 못 해주는 것도 있고요. 또 몸이 피곤할 때는 그냥 방치해 두는 경우가 거의 많아서 지금 이 모양 이 꼬라지라고 할까요? 그래도 점점 깨어나는 모습을 보니까 또다시 의욕이, 제라에 대한 의욕이 생기고 있네요. 지난주에 비해서 많이 좀 파릇해졌고요. 싹도 많이 올라오고요. 그래도 아마 한 달은 있어야 이게 다 양상한 가지가 덮일 것 같은 그런 <laughs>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키우면서 또 내년 한 6월까지는 또 꽃들 보면서 행복해 하겠지요. 그걸로 만족하고 제라를 키워야 되겠죠. 지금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 출근 전에 또 기록차 영상 남겨봅니다. 아무개님들도 <laughs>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요. 기온차가 심해서 그런지 자꾸 목이 잠기네요. 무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